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센터입니다. 아, 사과 영상을 올리고 <laughs> 바로 그 자리에서 또 다른 컨텐츠를 찍고 있습니다. 사실 그 전에 계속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었는데 좀 약간 오래되었고 해서 그냥 영상을 새로, 컨텐츠를 하나 새로 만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그냥 영상을 새로 찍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찍을 영상은 뭐냐면, 어, 제가 이제 얼마 전부터 얼마 전부터 이제 그 새우를 키우기 시작했어요. 예, 흔히 얘기하는 애완새우, 뭐 씨알에스라든지 터키옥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타란툴라의 한 종류들처럼 어, 걔네들을 좀 키우면서 좀 약간 힐링을 하고는 있습니다. 어, 물생활을 원래는 귀찮아서 안 했는데 새우들의 특성상 물을 한번 잡아 놓으면은 어, 거의 한 일 년에 한 번씩 그렇게 부분 환수만 해주면 되는 그런 어, 장점이 있기 때문에 좀 한번 건드려 보긴 했는데 이게 번식도 워낙에 쉽고 재밌고 애들이 노는 모습만 봐도 너무 힐링이 되더라고요. 어, 그냥 우리 집에 있는 아쿠아리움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사실 그렇게 많이 키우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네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고 자세하게 저도 정확한 이제 디테일하게 그렇게 깊이 들어가지는 못했습니다. 타란툴라처럼. 하지만 이제 어, 그래도 얘네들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얘네들의 이제 습성이라든지 물 잡는 법, 뭐 그리고 이제 뭐 등급별 분류 뭐 이런 것에 대해서는 뭐 제가 아는 한 어느 정도 간단하게 소개를 올릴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먼저 제가 보여드릴 개체는 씨알에스라 그래서 Crystal Red Shrimp라고 하는 개체입니다. 어, 얘네들을 먼저 보여드리는 이유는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들 사육하고 있는 개체들이고 가장 우리나라 사람들도 직접 사육하지는 않아도 한 번쯤은 보셨을 만한 새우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요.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제가 열 마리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불린 거거든요. 어마어마하게 많이 불어놨어요. 번식이 엄청 쉽습니다. 타란툴라와는 다르게 합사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사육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얘네들은 또 특이하고 재밌는 게 뭐냐면은 색깔에 따라서 발색과 무늬에 따라서 등급이 A급과 에스에스에스급까지 이렇게 나뉩니다. 예, 일단은 A급이라고 보시면은 그냥 흔, 흔히 보편적으로 말하는 입문용 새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이외에도 일장기, 일장기, 진입금지, 어, 뭐, 그리고 이제 모스라, 뭐 이런 식으로도 나뉘어지는데, 여기에는 모스라와 일장기, 그리고 진입금지, 이렇게, 어, 좀 여러 가지 개체들이 좀 같이 사육을, 하- 사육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입문용들도 있고요. 어, 얘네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어, 몸에 흰색 몸에 이제 흰색 발색이 나와 있는데요. 흰색 발색에 빨간색에 이제 무늬가 많이 들어가 있냐 안 들어가 있냐로 A급 이제 그 입문용과 에스에스에스급으로 나뉘는데요. 에스에스에스급은 진짜 온몸이 거의 all white 정도급은 돼야지 좀 고, 어, 좀 고가의 개체로, 어, 고등급의 개체로 이렇게 분류를 받습니다. 한마디로 빨간색이 많이 없을수록 더 좋은 더 좋은 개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일단은 지금 여기 유목과, 어, 이렇게 좀 유목과 이렇게 수초 사이에도 좀 많이 숨어 있는 모습이 좀 있는데 제가 다는 못 보여드려요. 너무 많이 숨어 있어 가지고 여기 있는 애들이 다는 아니거든요. 자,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제 설화라는 이제 이런 먹이를 뿌리, 뿌리니까 이렇게 좀 많이 나온 거고요. 어, 이렇게 좀 많이 뒤져보면은 좀 여러 마리가 좀 있습니다. 일단은 얘네들은 수질에는 좀 많이 강한 종이고요. 수질에 강하게 키우기 위해서는 일단 한, 약 한 달간의 물잡이를 통해야 합니다. 물잡이를 통할 때는 이렇게 일단 기본적으로 사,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이렇게 아, 어, 이제 soil이라는 이제 바닥재를 깔고요. 흙으로 되어 있는 이제 그 재질로 되어 있는, 어, 바닥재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과기를 좀 돌려주면서 여과기를 돌려주고 이렇게 수초를 좀 심어주면서 질산염과 아질산염에 좀 어, 아질산염을 좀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질산염은 일단 기본적으로 모든 생물들에게, 모든 물고기들에게, 어, 좀 많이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데요. 질산염이라는 게 팍 퍼져버리면은 얘네들은 전부 다 죽습니다. 그걸 녹는다라고 표현을 많이들 하는데, 어, 일단은 그것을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물잡이라는 거를 하는 거죠. 어, 그리고 기본적으로 얘네들은 타란툴라와 다르게 합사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번식을 할 수 있는, 어, 쉽게 번식을 할 수 있는 어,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정말 재밌습니다. 예, 가끔 퇴근하고 와서 얘네들 먹이 주고 이런 모습 보면은 그냥 물멍이라고 하거든요. 예, 물멍 때린다. 예, 진짜 이렇게 얘네들만 보면서 멍 때리기만 해도 정말 재밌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계속해서 자막으로나 이제 사진으로나 여러 가지 모습을 좀 많이 보여드렸는데, 어, 물론 이런 개체들도 있고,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또 갤럭시 피시본이라 그래서 얘네들도 제가 입문용으로 좀 약간 저퀄리티의 개체들을 좀 사육하고는 있는데 얘네들은 사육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예, 일단 얘네들은 물 수온이 너무 뜨거워지면, 너무 올라가면은 좀 잘 죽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벌써 여기서 몇 마리를 죽여 먹었는지 모르겠어요. 미안해 죽겠습니다. 예, 좀 약간 한겨울에 데리고 왔을 때는 정말 튼튼했는데 이제 얘네들이 계속 이제 온도가 올라가는, 수온이 올라가다 보니까 좀 못 버티고 좀 잘 죽네요.
어, 좀 많이 딱합니다. 그래서 좀 쿨러를 좀 사러 가려고 하기 전에 이렇게 여러분들께 영상을 찍으면서 소개를 올리고 있습니다. 갤럭시 피시본이라는 개체고요. 그리고 이제 맨 위에 보시면은 이제 열대어들과 같이 살고 있는 터키옥이라는 개체들도 있습니다. 예, 블랙 안시가 보이고 여러가지 이제 물고기들이 있는데, 터키옥이 또 얘네들도 지금 또 어디 숨었네요. 음, 어디 숨었는지 안 보이는데, 터키옥의 터키옥은 이제 기본적으로 몸 발색이 하늘색과 파란색으로 섞여 있습니다. 예, 얘네들은 이제 새로운 개체들을 이제 만들 때 어, 쓰이는 재료 새우라고도 불리우는데요. 뭐 개체들을 재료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얘네들로 인해서 여러 가지의 새우들이 좀 혼종이 마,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어, 사, 타란툴라는 교잡이 되게 안 좋지만 새우들은 교잡을 통하면 통할수록 더 고가의 개체들로 인정을 받는다고는 하네요. 예, 무튼 뭐 터키옥은 제가 조금 더 입양을 할 계획이기 때문에 좀 더 많이 데리고 오면은 그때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고요. 아무튼 여러분들 제가 계속 영상은 찍어, 찍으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영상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 일단은 오늘은 준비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다시 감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이제 어, 제가 사육하고 있는 모습 어, 이런 거 보여드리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또 다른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뿅.